안녕하세요 여러분, 쥰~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본 내에서 파워 스팟이라고 불리우는 다케시마를 방문하려고 합니다. 일본 내에서 꽤나 유명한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관광지이기 때문에요, 맛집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 중에서 우동집을 한번 들리려고 합니다. 개업한 지 60년이 다 돼가는 우동집이고요. 인터넷상에서 매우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곳이어서 기대됩니다. 상당히 인기가 많은 집이어서 혼자 제대로 사람을 받아줄 수 있을지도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요. 일본 내에서 혼자 가는 사람들 되게 많기 때문에 먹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아마 좋은 자리는 못 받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어쨌든 빨리 가보죠. 나고야에서 23호선 도로를 끊임없이 끝까지 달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달리면요, 저의 목적지인 곳이 다다르게 됩니다. 이곳 알고 계신 분은 알고 계시겠지만 출퇴근 시간에 정체가 그냥 어마어마. 파워 스팟인 다케시마 가기 직전에 우동을 먼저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다케시마 근처에 있는 우동집입니다. 여기서 5분 정도만 가면 이제 다케시마가 있습니다. 일단 우선 우동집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잉? 유명하다고 듣긴 들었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을 줄은 몰랐습니다. 일단 안에 들어가서 제 이름 좀 적어놓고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유명하기는 유명한가 봅니다. 오래되기도 해서 지금까지 왔던 사람들도 되게 많이 있네요. 제가 알고 있는 야구선수도 있고 배우들도 있고 잘 모르는 사람도 있고. 역시 자리는 좀 테이블석에 혼자 앉았습니다. 제가 오늘 시킬 것은요, 저 용신이라는 저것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은 제가 추가로 더 시켰고요. 양이 충분히 엄청납니다. 맛있겠죠? 역시 우동면은 통통하고 탄력 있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키시멘 저런 거 잘 못 먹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실래요? 다 먹고 나서 정원이 있다고 그래서 구경해도 된다고 그래서 구경하는데요. 이 집 테이블만 있는 게 아니라 저 뒤편에 방도 되게 많아 있었습니다. 여기에 지금 저 보이는 신발이 다 손님들인데요. 저도 누구랑 같이 오고, 같이 온 사람이 많았으면 아마 방으로 안내받았을 텐데, 좀 아쉽네요. 방에서 앉아서 이런 풍경 보면서 먹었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 근데 여기 사람이 도대체 얼마나 오는 거야?
다시 다케시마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케시마로 가기 직전인데 무슨 이런 텐트들이 이렇게 많은지 처음에 깜짝 놀랐습니다. 이 사람들 다 뭐 하는 거지? 도대체 뭐 하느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거지? 가만히 찾아보니까요, 다케시마 앞에 있는 저 해변에서 조개를 잡고 있는 거였습니다. 오, 사람들 엄청나게 모여서 지금 조개 잡고 있어요. 저는 이제 다케시마로 들어갑니다. 이 다케시마는요, 섬 전체가 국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 다케시마에는 5개의 신사, 진자가 있습니다. 이 진자는 개운, 순산, 인연맺기, 경영순탄, 장수, 합격기원, 가족화목, 이런 신이 모셔져 있다고 그럽니다. 계단이 꽤나 가파른데요. 여자 뒤에 사진 찍으면, 동영상 찍으면 안 되기 때문에 좀 기다렸는데 다행히 앞에 남자가 올라가서 저도 따라 올라갔습니다. 좀 빠르게 움직이겠습니다. 여성분 다 올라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찍겠습니다. 섬 안에 5개의 진자가 있다고 그러니까요. 진자 참배하기 전에 손과 입을 씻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신사는 토테미즘의 상징입니다. 이 일본 신사에서 믿는 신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떤 종교적인 신이 아니고요. 돌을 믿을 수도 있고 해를 믿을 수도 있고 달을 믿을 수도 있고 그냥 토테미즘의 상징입니다. 정확히 어떤 신을 믿는지는 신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신사 참배가 무조건 잘못됐다고 말씀하시는 건 틀린 거고요. 그 신사가 어떤 신을 모시고 있는지 그걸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 신사, 이 다케시마에 있는 5개의 신사는 내용을 보니까 여자의 신, 여성신을 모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별히 이상한 신을 모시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저는 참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대부분 여성신에 가까운 인연 맺기나 순산, 애기 순산, 그리고 사업 번창, 합격 기원, 가정 화목 이런 걸 축복을 내리는 이런 신이라고 그럽니다. 여러분도 같이 참배를 하실래요? 아니면 제가 참배하는 것만 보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 복까지 다 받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참배하는 방법은요, 처음에 동전을 넣고요. 그 다음에 90도 절을 두 번을 한 다음에 박수를 두 번 치고 마지막에 가볍게 목례를 하면 됩니다.
근데 사실 참배하는 사람마다 조금씩 달라요. 어떤 사람은 박수 한 번만 치고 딱 목례 한 번만 하더라고요. 이게 사람마다 좀 다르긴 있는데 지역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보통은 절 두 번 하고 박수 두 번 치고 이렇게 참배를 합니다. 그리고 동전은 보통 5엔이나 50엔을 넣습니다. 일본은 5엔이나 50엔이 가운데 구멍이 뚫어져 있거든요. 뭐든지 원활하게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그리고 원활하게 살게 해달라고 5엔이나 50엔짜리 동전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더 재밌는 건 5엔짜리 일본어로 고엔인데요. 이 고엔이 발음이 좋은 인연이라는 고엔하고 발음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 5엔, 50원을 집어넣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도 50원만 집어넣었습니다. 그 다음 진자로 가고 있는데요. 와, 사람들이 의외로 많았습니다. 지금 앞에 커플들이 지금 참배를 하고 있는데요. 저도 저기 가서 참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구독자와 좋은 인연이 되길 바라면서 제 유튜브 채널도 번창하길 바라는 걸 기도했습니다. 참배는 다 했고요. 이제 섬 주변에 바닷가를 구경하러 가겠습니다. 여기서 보이는 바다는 태평양입니다. 태평양 바다를 여기서 보는 거거든요. 같이 한번 보실까요? 태평양 보이는 저곳이 사진 찍는 곳인가 봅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사진 찍고 있네요. 저는 옆에 잠깐 빠져서 바다 구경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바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그리고 너무 시원해 보이죠? 하늘도 정말로 너무 이쁩니다. 여러분들도 바닷소리 잠깐 들어보실래요? 바닷소리 너무 좋네요. 근데 저기 신혼부부들? 이제 결혼할 사람들이 앨범 사진을 찍나 봐요. 너무 풍경이 멋있어서 저는 잠깐 여기서 앉았다가 땀 좀 식히고 마음도 좀 힐링 좀 하고 그리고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돌아가려고 그러는데요. 여기 오게티가 섬 주변을 돌아가는 저 길이 어머 콘크리트로 되어 있네요. 한국 같았으면 아마 콘크리트로 안 되어 있을 건데, 일본은 옛날에는 뭔가를 짓게 된다면 그냥 콘크리트로 바르면 다 되는 줄 알고 그렇게 했나 봅니다. 한국 같았으면 벌써 저 콘크리트 길 저기를 다 걷어내고 더 이쁘게 자연 친화적으로 만들었을 텐데요. 일본은 아마 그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냥 계속. 앞에 또 연인이 가네요. 아, 이거 연인이 가면 뒤에서 사진 찍기 좀 거북하니까 좀 기다렸다가 다시 가겠습니다. 섬 한 바퀴 다 돌고 왔는데요. 와, 신사 참배하고 섬 한 바퀴 도니까 벌써 바다가 저렇게 들어와 있어요. 아까 이 섬 들어올 때하고 지금 나가려고 그럴 때하고 바다 차이 보시나요? 아마 이곳 밤에 왔었으면 더 멋있었을 겁니다. 이 다리에 지금 보이는 저 전등, 저녁에 저 전등에 불빛이 들어오면 정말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저랑 일본 최고의 파워 스팟이라는 다케시마 구경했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들도 좋은 기운 많이 받으셨나요? 그리고 저랑 같이 좋은 인연 만들어 보시죠. 안녕.